유니폼 챙겼어?
고승범!
질 것 같은데 멘탈도 챙겼어?
아, 그까지 못 챙겨서. 와, 맛있겠다. 아, 오늘 경기는 뭐 어때? 울산이랑 좀 이길 만한 요소가 어떤 게 있어?
일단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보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
감독님이 바뀐 그 감독 버프.
아, 이병근 감독님.
그리고 이제 울산이 아침으로 이렇게 아시아 그 원정 갔다 왔잖아. 그리고 바로 우리랑 한단 말이야.
확실히 좀 체력적으로 좀 부담 있는 부분이 있겠네.
그치.
그래, 어쨌든 그럼 감독님이 바뀌고 또 아침에 어떤 여파가 있다고 하면 혹시 그럼 또 우리 팀이 좀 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은 뭐가 있을 것 같아?
우리가 수원 삼성이라는 거.
아.
그게 제일 실리하는 요소야. 아, 지금 늦었어요, 늦었어. 주차만 50분. 수원! 지금 축구를 보는 건지 애를 보는 건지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 힘드네요.
기다려, 잠깐만.
나이스 메타.
아, 방금 진짜 엄청 아까운데.
진짜로 이기지.
이 정도면 이기제 아닐까요? 이거 아닌가요? 저 가겠습니다.
기호 1번 아질레온 독재 삼성.
기어 1번. 오랜만에 육성원 풀렸는데 어때요?
아직 목이 좀 많이 아프네요.
보여줘야지. 여기가 빅보드인데.
그렇죠.
울산한테 보여줘야지.
네, 응원가도 뭐 다 잊어먹을 줄 알았는데 또 막상 하니까 다 생각이 나네요.
아, 그럼요. 예. 보여주자고요 또.
그렇죠.
야, 멀리서 봤는데 너가 제일 신났어. 제일 신났어. 왼발의 지배자 수원의 사나이 염기훈은 수원이의 왼발을 쓸 거야. 염기훈은 왼발의 지배자. This is 100번. 예! 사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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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수원! 어깨에 뭐야?
뭐야?
내
이겼습니다!
올레 올레 올레.